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피디입니다. 꿀청자를 위한 꿀단지피디의 월간 정기 이벤트는 이천이십 년 이월에도 계속됩니다. 이번 달에는 총 두 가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항상 드리던 QCY-T5를 또 가지고 왔어요. 세 대를 이번 달에 드릴 거예요. 제가 이 QCY-T5를 총 스무 개를 구매를 했었는데 여러분들에게 다 나눠드리고 이제 딱 세 개가 남았거든요. 이번 달이 마지막입니다. 다음 선물은 코끼리의 만 암페어 보조 배터리인데요. 네 개를 드릴 거예요. 코끼리 보조 배터리는 소비자원 발표에서 성능이 좋다고 알려지기도 했고, 이 제품은 오 핀, C타입, 라이트닝이 모두 있어서 어떤 스마트폰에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월간 정기 이벤트는 이월 이십구일까지 계속되고요. 추첨 및 발표는 삼월 일일에 있는 라이브 방송에서 진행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지난달과 동일한데 가장 먼저 본 영상에 댓글을 적어 주셔야 됩니다. 본 영상에 다는 댓글은 이벤트 추첨 용도로는 사용하지 않는데 이벤트에 참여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한 용도로는 사용을 합니다. 다음으로 이월 한 달 동안 꿀단지피디가 올리는 모든 영상을 찾아가서 열심히 영상을 시청하고 댓글을 작성하면 되는데요. 왜냐면 이월 한 달간 올린 모든 영상에서 각 일 명씩을 댓글에서 추첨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추첨된 일 차 인원을 대상으로 여기에 있는 이 꿀단지를 이용해서 이 차 추첨을 해서 일곱 명에게 선물을 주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월 한 달 동안 열 개의 영상을 올렸다고 가정을 하면 일 차로 총 열 명이 선정이 되잖아요. 그 열 명의 이름을 이 꿀단지에 집어넣어서 총 일곱 명을 최종 선정을 하게 되는 거죠. 이벤트에 참여할 때 주의할 점이 한 가지 있는데, 댓글 내용에 뭐 hi, 안녕, 이응이응 이런 정도의 매우 짧은 댓글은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작성할 때 절대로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적지 마세요. 꿀단지피디를 사칭한 누군가가 그 이메일로 뭔가를 보내서 이상한 것을 요구하기도 하더라고요. 오직 꿀청자들을 위해 준비한 꿀단지피디의 이월 월간 정기 이벤트에도 많은 참여 바랍니다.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 이것도 한번 보세요. 최신 영상이고 이 추천 영상도 괜찮아요.